Everyday 웰빙 라이프 NS홈쇼핑의 쇼핑호스트 김정선입니다.
네, 저는 쇼핑호스트 오선미입니다.
네, 오늘 얼굴 피부를 올려주는 전문 리프팅 제품 Hot 앤 Face 준비했는데요. 사용하시기 정말 간편한 이 단계의 구성으로 마련했습니다.
네, 첫 번째 오 개국 특허를 받은 세럼을 한 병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시트 총 열두 매 세 박스를 보내드립니다.
자, 눈에 띄게 달라지는 피부의 리프팅 효과 여러분도 체감해 보시고요. Hot 앤 Face로 하루라도 먼저 젊어지시기 바랍니다.
동안 연예인들의 hot secret 아이템. 물이 거의 섞이지 않은 고농축 세럼. 바르는 순간 진한 기운의 온열감. 붙이는 순간 놀라운 밀착감, 놀라운 효과. 기대하세요. 더욱 어려 보이는 당신의 얼굴. Hot 앤 Face.